일단, 어? 아, 이분은 사온 게 아니고, 사실 이게 이분이 누구냐면, 제가 전에 친한 언니였어요. 그때 제가 뭐, 미시, 이양도 같이 하고, 미시트도 같이 하고, 진짜 신나게 놀 그런데 이미 친끝 당했어요. 그, 거기 창피해서 간다고 제가 했을 때. 근데 친끝했대요. 아, 진짜 개울 뻔했는데, 씨발. <laughs> 조건, 야, 삼십칠 골 왜 나. 어쩔 티비? 응, 어쩔 티비? 응, 나 저쩔 티비다, 임마. 야, 저, 어쩔 티비? 나 저쩔 티비야, 임마! 어쩔 티비, 저쩔 티비. 응, 존나 좋아. 얘 누구냐? 이상한 애들 겁나 많네. 아! 아, 그때 거기 휘인이 거기 사기당했을 때 그분이거든요. 미쳤던 그 쓰레기예요. <laughs> 신경 쓰지 마세요. 어, 얘는 솔직히 사기친 놈이에요. 예전에 전 친추돼 있던 분인데 친끝했어요, 걔가. 그래서 제가 걔한테 팬티 쳤거든요. <laughs> 친구도 같이 온 코코삐뿅. 얘가 걔 그 친구였지. 나 조졌던 새끼구나. 어, 아, 조졌던 새끼구나. 십구 일 전. 뭔데 이거? 더블 오 더블 오. 와우, 어. 이건 뭔지 모르겠지만 저격하는 애도 많네, 내가. 다음 거는 얘는 뭐지? 얘는 뭐지? 얘 뭘까요 도대체? 이상한 애네. 그냥 나, 그냥 나가자. 버터는 그냥 뭐 하고 싶어서 한 건데. 어? 그럼 바나나님께 이거 해볼까? 아니야, 그냥 이거 잠깐만. 음, 이거 오늘 했던 거구나. 아, 얘가 뭐 벽골 뭐 이거 미시트 같이 하던 애인데 요즘에 제가 미시트 너무 안 해요. 좀 재미없어요. 아니, 자꾸 하다 보니까 자꾸 재미없게 되더라고요. 헤헤. 아니, 자꾸 하니까 재미없어요, 갑자기.
아, 나 진짜. 이제 상당, 제가 뭐, 여러분, 진짜 제가 욕하는, 진짜 욕 너무 많이 먹으신 것 같은데. 일단은 타워나 좀 정하자. 타워 정할 게 좀 있어. 일단은, 난, 거기 뭐, 거기 게임 그거, 그거들 다 링크 보내드릴 거거, 거거든요, 영상에. 아우, 씨. 아, 왜 이렇게 구찌 잘 나와. 뭐, 타워 해봐. 타워. 아이씨, 이상. 아니, 비밀, 아니, 장구하면 왜 가! 어, 아, 뭐, 타워는 좀 그렇고. 스테이지 말고 그냥, 그냥 타워 해볼 거야. 그냥 타워. 거든? 이거는 스프링이 있어. 자, 보면, 자, 바나나님, 타워 할 때는 스프링 금지입니다. 스프링 금지예요. 떨어져도 기다릴 수가 없고요. 다시 해야 돼요. <laughs> 어우, 진짜 사이코네. 야, 타워 잘 나오네. 솔직히 제가 재민이긴 해요. <laughs> 어딨다, 어딨다, 어, 여기 있네. 바나나님! 이거 합시다. 자, 바나나님 뭐예요? 바나나님이 뭐, 이분 패시물 아나? 패시물 아나, 그때? 이분 패시물 아나? 아, 이분 이양하구나. 보자. 아, 이분 패시물 안 하시네. 그럼, 바나나님, 낭님, 그럼, 님이 이기면 제가 뭐, 패시물에서, 막, 지금 제가 지금 펫이 두 개 옮겨, 다른 게 옮겨놨어. 나중에 거기 뭐, 아마 오, 일요일, 월요일쯤에 드릴 거고요. 아니요, 오늘도 드릴 수도 있, 아니, 오늘도 토요일에 돌려줄 수, 줄 수 있어요. 그럼 제가 이기면, 바나나님이 뭐, 야릇을 패치세요. <laughs> 야릇을 패치면 돼요. 오, 씨! <laughs> 그거 쓰고 그거 겁나 크네. 님, 세질 수 있긴 있는데.
야, 뭐, 패, 뭐, 탄원 패는 나중에 탄원 줘도 되겠다. <laughs> 아, 이건 좀 심했지? 제가 지금 펫이 한 개밖에 없어요. 네 개밖에 없어. 지금 제가 저는, 자, 이거는 일단 링크 보스 하자. <coughs> 씨발. 어, 잘 됐나 보자. 어, 맞, 잘 됐다, 잘 됐어. 아, 씨발, 뭐, 씨. 어, 씨. 그럼 안녕.